안녕하세요. Labena Pilates 강사 오한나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소개해드린 single leg stretch 동작에 이어 double leg stretch 동작을 익혀보실 건데요. 이 동작은 복부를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골반의 앞쪽의 유연성과 어깨 관절의 유연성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. 그럼 한번 익혀보실게요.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줍니다. 두 손은 가지런히 팔꿈치를 접어서 두 무릎에 놓아주시고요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목과 어깨, 날개뼈 끝자락까지 바닥에서 떨어뜨려 주세요. 이때 복부를 최대한 있는 힘껏 끌어당겨서 허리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끔. 마시면서 두 팔과 두 다리를 뻗고 내쉬면서 팔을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처음의 자세로 가지고 옵니다. 팔다리를 뻗을 때 다리는 열 시 방향, 팔은 두 시 방향을 그린다 생각하고 다리를 팔과 곧게 뻗어줍니다. 마시면서 뻗고 내쉬면서 원위치로. 이때 목이 뒤, 목 뒤가 길게 늘려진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. 목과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한 동작이고요. 열 번씩 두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